안녕하세요, 연코치입니다. 오늘은 가장 핫한 주제인 유사연애 FWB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런 관계에서 나오고 싶거나 건강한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요즘은 연애가 필수인 시대가 아니죠. 연애를 안 해도 유사연애만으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고 서로 취할 건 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옛날보다 연애를 하는 분들도 보기 어렵고 연애를 시작하려고 마음먹으신 분들도 적어진 것 같습니다. 남자들은 잠자리를 하려면 사랑하는 여자친구와 하는 것보다 데이트할 돈을 아껴서 클럽이나 헌팅포차, 나이트에 가서도 충분히 마음에 드는 여자랑 잘 수 있게 됐죠. 여자 입장에서도 남자친구가 아니어도 남사친, 아는 오빠, 동생들과 밥을 먹고 하루 종일 데이트를 할 수 있는 상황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애인을 만들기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마인드 자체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애 감정은 느끼고 싶지만 그러한 책임은 지고 싶지 않아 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서 서로 고백은 안 하고 암묵적으로 즐기는 유사연애, FWB 같은 사이가 더 이상 이상한 게 아닌 시대가 됐어요. 옛날에는 파트너라는 단어로 치부됐다면 요즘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감정과 일상을 공유하는 친구보다 가까운 유사연애, FWB라는 관계가 더 많아졌습니다. 특히 30대가 되면 더더욱 관계에 대한 부담감, 이제는 편안하게 만나고 싶다는 생각에 이런 관계를 즐기는 분들이 주변에 생각보다 더 많습니다. 그치만 정말 괜찮은 분들이라면 이런 유사연애로 감정놀이를 하는 게 아닌 제대로 된 사람을 볼 줄 아는 눈을 키우셔야 합니다. 보통 이런 관계에서 한쪽이 더 큰 감정이 생기면서 그 관계에 대해 정립하고 책임을 묻고자 할 거예요. 특히 여자분들이라면 몸을 주게 되면 마음도 주게 되기 때문에 이 관계에 끌려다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럴 경우 대부분 비슷한 결말로 끝나는데요. 우리 무슨 사이야? 왜 너 나한테 고백 안 해? 나 너 좋아해. 라는 말을 할 경우 우리 친구 아니야? 난 너 좋은 친구라고 생각해. 앞으로도 지금처럼 좋은 친구로 지내자. 라고 상대는 대답할 거예요. 대부분 상대는 관계를 정립하려고 하는 순간 핑계를 대며 절대 사귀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런 대답을 듣고 나와 즐기면서 다른 사람과도 데이트를 즐기는 상대를 보며 답답하고 짜증이 난다면, 만약 이 사람과 연인 사이든 아니든 관계를 정립하고 끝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진지하게 우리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세요. 잃을 게 없는 상대라면 우리의 관계는 거기서 끝나겠지만 그렇게 끝을 내지 않고 질질 끌려다닌다면 여러분은 계속해서 상처받고 이 관계에 대해 집착하게 될 거예요.
그냥 뒤돌아보지 말고 쿨하게 본인 갈 길 가세요. 그러다 상대가 내가 없어지면 손해라는 생각이 든다면, 당신을 놓치는 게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 상대가 먼저 손을 뻗을 때, 그때 그 관계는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을 내가 바꿔보겠다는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아요. 유사 연애를 하는 사람들도 당장 누군가 내 마음에 쏙 들 만큼의 사람이 없어서 그 정도의 관계를 즐기고 있는 거예요. 진심으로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미지근한 제스처는 취하지 않거든요. 유사 연애를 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만나게 되는 루트부터 말씀드릴게요. 보통은 클럽, 나이트, 헌팅포차 이런 곳에서 만나죠. 이런 곳에서 만났어도 그 사람과는 진지한 관계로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그런 생각을 가진 만큼 더 큰 상처를 입으실 거예요. 내가 마음에 드는 그 남자, 그 여자가 나에게만 이런 멘트를 쳤을까? 한번 생각해보세요. 매주 밤마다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계속해서 새로운 이성들과 즐거운 만남을 하고 있을 거예요. 그런 곳이 아니더라도 요즘은 인스타그램, 소개팅 어플, 그리고 지인들과의 만남에서도 시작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두 번째 특징은 이런 분들은 분기별로, 더 짧게는 1, 2주 단위로 새로운 이성이 들어오고 나가기 때문에 남사친, 여사친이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인스타그램 스토리만 봐도 매주 다른 이성과 놀러다니거나 아니면 아예 그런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고 SNS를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항상 사람이 바뀌다 보니 본인들도 이성 친구 많다는 소리를 듣고 싶지 않아 하거든요. 세 번째는 사람을 만나고 사귀는 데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동성뿐만 아니라 이성을 대할 때도 항상 열려있고 받아들일 줄 알죠. 어느 정도 진심이 있는 상대방이라면 나를 대하고 관계를 맺는데 진중하고 조심스러운 면이 있어야 하는데 그러한 부분 없이 있는 그대로 다 받아들이는 개방적인 면이 너무 잘 보이는 거죠. 네 번째는 만남과 연락의 빈도가 들쭉날쭉입니다. 서로 어느 정도 마음이 있고 사귀기 전 썸 단계라면 누가 뭐라 할 것 없이 일주일에 한두 번 만남을 갖고 연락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거예요. 그러나 우리의 관계가 딱 즐기는 관계라면 만나는 것도 항상 저녁이거나 당일 연락일 경우가 많고 연락도 본인 하고 싶을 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인이 어장이나 썸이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
썸이 맞는지. 다섯 번째는 연애를 하기에는 자기는 아직 때가 안 된 것 같다. 너를 만나기에 나는 아직 한참 부족하다. 아직은 일이 먼저고 일이 바빠서 그만큼 연애에 시간을 못 쓸 것 같아서 안 한다. 전 연애에 대한 상처로 누구를 만나는 게 어렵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합니다. 이런 핑계를 듣고도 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고 계속해서 그 관계를 이어나간다면 결국 본인만 상처받을 거예요. 결국 제대로 된 연애, 행복한 연애를 하기에는 우리의 관계가 첫 단추부터 잘못 꼬매졌기 때문에 누구 하나 지쳐 떨어지거나 서로 애인이 생기기 전까지 암묵적으로 이 관계에 대해 동의하고 꾸준히 만나게 되는 거죠. 한 번 이런 관계를 맺은 사람이라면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세 번은 정말 쉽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썸 아닌 썸을 타고 있는데 연애가 아닌 유사연애, FWB로 흘러가는 것 같다면 본인이 만약 마냥 즐기기만 하고 뒤돌아보지 않을 수 있다면 즐기라고 말씀드리겠지만 그러지 못할 멘탈이라면 처음부터 끊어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런 관계가 아니라 제대로 된 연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아래 고정 댓글 클릭하셔서 인생샷 컨설팅 신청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